이탈리아 음식이 아주 멋지긴 하지만 딱 하나 예외가 있으니 바로 샐러드. 이탈리아 현지식 샐러드는 대충 썰은 양상추에 방울토마토, 소금 조금의 올리브오일, 짜잔! 이게 끝이에요. 가끔 식초 정도?
이탈리아 식당에서 주는 샐러드야.
솔직히 한국 샐러드가 재료의 다양성이나 훨씬 다채로운 드레싱 좀 배워야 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얘는 맛이 문제가 아니야. 이거 얼마였지?
거의 10,000원?
양심이 없네.
인정.
그래서 오늘 광고를 주신 청정원 저당 드레싱, 참깨 오리엔탈 발사믹, 핑크색 로우 태그가 보이면 청정원 저당 제품인데요. 오늘의 저당 드레싱은 청정원에서 직접 만든 알룰로스 스테비아 잎 추출 성분으로 단맛을 냈대요. 루콜라의 토마토 부라타 치즈에서 발사믹 드레싱 뿌려줬는데 자연스러운 단맛 덕분에 토마토가 특히 맛있었어요.
이거 이탈리아 사람들이 완전 좋아할 것 같아요.
남편 추천으로 브로콜리 연근 샐러드, 소금물에 아삭하게 데치고 참깨 드레싱 듬뿍 넣어서 골드 샐러드로 무쳐봤는데요. 이탈리아에 브로콜리 싫어하는 사람들 많은데 이렇게 줬으면 다 좋아했을 거예요. 간장과 참깨, 유자즙 산미가 좋았던 오리엔탈 드레싱은 새싹 같은 얇은 잎에 주로 먹는다고 하는데 얇게 썬 순두부에 오리엔탈 드레싱, 고추기름에 고수 낭낭이 올리면 저의 중국집에서 파는 연두부 샐러드예요. 청정원 저당 드레싱 3종 구파로켓으로 내일 받아볼 수 있으니 함 드셔보세요. Buonissimo.